가수 송가인이 정규 2집 발표와 함께 인생 첫 자서전 송가인이어라를 발간합니다. 2020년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송가인의 행보가 심상치 않습니다. 송가인 소속사 측은 팬들의 무한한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발매하는 정규 2집에 이어 자서전을 12월 26일 동시 공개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책의 모든 부분이 킬링 포인트다. 처음 공개되는 송가인의 어릴 적 사진부터 콘서트 현장과 무대 뒷모습 그리고 자서전만을 위해 촬영한 화보까지 특별 부록으로 수록되어 있다. 무엇보다도 책의 저자 송가인은 팬들의 응원으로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탑을 찍고 정점에 선 현 시점에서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독자들에게 자신의 삶을 담담히 이야기한다며 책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송가인의 빛을 가리고 있던 알을 깨고 나와 대중 앞에 선 2019년 인생 터닝포인트를 맞이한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인간 송가인의 솔직한 이야기를 차분하게 풀어낸 자서전 송가인이어라는 송가인의 생일에 맞춰 발매되는 정규 2집과 함께 12월 26일 출판될 예정입니다.